자, 3주차 핵심 요약, 무권대리하고 무효 취소하고 부관했지요. 자, 어떤 내용을 했는지 괄호 넣기를 통해서 간단히 또 리마인드 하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무권대리, 무효 취소, 부관 세 가지 했습니다. 자, 1번. 대리권 없는 자가 타인의 대리인으로 한 계약은 무권대리인이 계약을 했다는 거죠. 유동적 무효죠. 근데 그 유동적 무효에 대해서 본인이 뭐 할 수 있죠? 추인할 수 있죠. 그래서 본인이 추인하지 아니하면 본인에게 효력이 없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무권대리 행위는 유동적 무효고 그걸 본인이 추인하면 소급해서 유효가 되죠. 그러니까 추인을 하지 않으면 효력이 없다. 이렇게 되겠죠. 자, 2번. 무권대리 행위를 추인을 합니다. 그럼 언제부터 효력이 생기죠? 추인한 때부터 효력이 생겨요? 계약 시에 소급해서 효력이 생겨요? 계약 시에 소급해서 효력이 생기죠. 근데 문제가 생긴다 그랬어요. 제3자 권리는 침해하지 못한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무권 대리인이 1월 10일 날 계약을 했다. 근데 본인이 1월 20일 날 추인했다. 그럼 소급하잖아. 근데 여기서 어떤 문제가 있다 그랬어요. 갑이 1월 15일 날 무한테 팔았다. 근데 20일 날 추인하게 되면 병하고 무가 충돌하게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제3자 보호할 필요가 있지. 제3자 권리를 침해하지 못한다 그랬어요. 이때 제3자는 세 가지 기억하자 그랬어요. 본인과 거래한 자. 두 번째, 본인이 추인하기 전에 거래. 결국 본인이 무권대리행위를 추인하기 전에 본인과 거래한 자를 말하고 부동산은 등기 따위를 갖추고 있어야 보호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제3자라 그랬습니다. 기억하셔야 되고요. 출제가 안 되다가 최근에 출제가 됐기 때문에 제3자는 기억해달라 그랬습니다. 3번 대리권 없는 자가 타인의 대리인으로 계약을 했다. 상대방은 본인이 추인이나 추인 거절을 하지 않고 있다면 최고할 수 있다 그랬죠. 자, 누구한테 최고할 수 있어요? 본인에게 해야죠. 추인 여부를 물어보는 거니까 대리인한테는 못합니다. 본인에게 해야 되죠. 그 다음에 본인이 기간 내 확답을 바라지 않으면 추인한 것으로 봐요? 추인을 거절한 것으로 봐요? 추인을 거절한 것으로 보죠. 뻑하면 추인한 것으로 본다라고 출제합니다. 추인을 거절한 것으로 봅니다. 또 하나 기억할 게 뭐예요? 이 최고는 선악불문하고 할 수 있죠. 선악불문하고 최고할 수 있습니다.
4번. 다른 자의 대리인으로 계약을 맺은 자가 대리권을 증명하지 못하고, 즉 무권대리고 추인을 얻지 못해서, 자, 뭐가 기억나야 돼요? 135조 무권대리인의 책임. 자, 무권대리인은 책임을 져야 되는데 계약을 이행하거나 손해를 배상해야 되죠. 그 선택을 누가 해요? 기억하세요. 무권대리인 자신이 선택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선택에 따라 무권대리는 계약을 이행하거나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습니다. 자, 5번 표현대리. 표현대리는요, 무권대리인데 상대방이 대리권이 있다고 믿잖아. 그리고 믿음이 정당해야죠. 이게 뭐예요? 선의, 무과실. 언제를 기준으로 판단해요? 대리행위 당시. 대리행위 이후 사정 고려한다, 안 한다? 안 해요. 대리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해요. 뭘 가지고? 객관적 사정. 표현대리인의 주관적 사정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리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객관적 사정을 가지고 판정하게 됩니다. 6번은 뭐하고 연결이 되죠? 무효행위 추인과 연결이 되죠. 무효행위는 추인하더라도 효력이 없다. 다만 당사자가 무효임을 알고 추인하면 새로운 행위로 본다. 그리고 무효행위를 추인하게 되면 등기 유용과 연결이 되죠. 근데 추인이 장래효니까 등기 유용도 장래효야 되지. 따라서 무효인 등기를 유용할 때 그 등기는 그때부터 유효가 되는 것이지 소급해서 유효가 되는 게 아니죠. 그때부터 유효한 등기가 됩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7번 무효인 행위를 추인했다. 139조 뭐라고 돼 있어요? 당사자가 무효임을 알고 추인하게 되면 뭐로 본다? 새로운 행위로 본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새로운 유효한 행위를 한 것으로 봐야 됩니다. 즉 무효행위를 추인했다 해서 그 행위 자체가 유효가 되는 게 아닙니다. 새로운 행위를 한 것으로 봅니다. 139조 조문 암기하셔야 되고요. 8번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의 거래 행위는 유동적 무효인데 그 상태에서 구역 지정기간이 만료가 됐는데 재지정을 하지 않아. 또는 지정기간이 만료가 돼. 또는 허가를 받아. 세 가지. 유효로 확정이 되죠. 유동적 무효가 유효로 확정되는 경우 두 개, 세 개. 허가받은 경우, 지정기간 만료된 경우, 지정이 해제된 경우, 죄송합니다. 지정이 해제된 경우, 지정기간이 만료된데 재지정하지 않은 경우.
유동적 무효 상태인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의 거래 행위가 확정적으로 유효가 되는 경우 세 가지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허가받은 경우, 구역 지정이 해제된 경우, 구역 지정 기간이 만료가 됐는데 재지정하지 않은 경우 세 가지 꼭 기억합니다. 9번. 취소할 수 있는 행위를 취소하게 되면, 자, 취소할 수 있는 일단 유효잖아요. 근데 취소를 하게 되면 언제부터 무효가 돼요? 처음부터 무효가 되죠. 소급효 꼭 기억하세요. 취소한 때부터 무효가 아니라 처음부터 무효가 됩니다. 10번. 취소권의 단기 소멸이죠. 취소권은요, 일정 기간 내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해요. 자, 그 기간이 146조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자, 취소권은 3년 내에 행사하거나 10년 내에 행사해야 되죠. 언제부터 3년이에요? 이거 꼭 기억해야 되죠. 추인할 수 있는 날이죠. 다시 말해서 취소 원인이 소멸한 날이죠. 추인할 수 있는 날부터 3년이죠. 10년은 법률행위 한 날이죠. 특히 요거 추인할 수 있는 날 꼭 기억하세요. 취소할 수 있는 날부터 3년이라고 나옵니다. 틀린 질문입니다. 추인할 수 있는 날부터 3년입니다. 자, 정지조건이 붙어있는 행위는 정지조건이 성취가 되어야 효력이 생기죠. 근데 그 정지조건이 불성취로 확정이 됐어요. 그럼 무효로 확정이 되죠. 무효로 확정이 됩니다. 그 행위는. 12번. 해제 조건인데 그 조건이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위반한 것이에요. 즉 불법 조건이에요. 불법 조건이 붙어있는 법률행위는 조건 없는 행위가 아니라 법률행위 자체가 무효가 된다 그랬죠. 부부관계나 부첩관계의 종료를 해제 조건으로 하는 증여. 조건만 무효가 되는 게 아니라 법률행위 자체가 무효가 된다 그랬습니다. 13번 판례. 어렵지만 중요하다 그랬죠. 갑이을에게 주택이 임대가 되면 보증금을 반환한다. 갑이을에게 주택이 임대가 되면 돈 빌려주겠다. 이렇게 부관이 붙어있는 법률행위에 있어서 그 부관에 표시된 사실, 주택이 임대, 그 사실이 발생, 임대가 돼. 그럼 이행을 해. 근데 임대가 안 됐어. 발생하지 않았어. 그러면 이행하지 않아도 돼. 그럼 뭐라 했어요? 조건. 반면에 임대가 되면 보증금을 반환한다고 같이. 임대가 된 때는 물론이고 임대가 불가능하게 되는 것으로 확정이 된 때도 이행을 해야 돼. 보증금을 돌려줘야 돼. 그럼 기한. 무슨 기한? 불확정 기한.
그래서 조건하고 불확정기한을 이렇게 구별해야 된다 그랬어요. 발생하지 아니하면 이행하지 아니하여도 돼. 앞머리 따서 아니, 아니, 조건 이렇게 기억합니다. 반면에 발생한 때는 물론이고 발생하지 않는 것으로 확정된 때도 이행해야 된다. 그러면 불확정 기한을 정한 겁니다. 14번 153조 1항 기한은 누구의 이익을 위한 걸로? 채무자이익을 위한 것으로 추정하고요. 포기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러나 상대방 이익을 해하지 못한다. 상대방 이익을 해하는 경우에는 손해를 배상하고 포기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기한에서 봤죠. 그래서 무권대리부터 무효취소 부관까지 이런 내용들을 살펴봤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요 가로넣기는 오다 가다가 시간 날 때 가랑비에 옷 젖듯이 자꾸 심심할 때 시간 날 때마다 반복해서 듣는 거예요. 따로 공부하시는 게 아니라 그런 식으로 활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